안녕하세요. 코딩의 신 아샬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용재입니다.
와. <laughs> 네, 무엇이든.
물어보샬.
<laughs> 네.
<laughs> 네.
어떤 게 궁금하셔서 나오셨나요?
아, 네.
네.
저는 지금 이제 학부 사 학년이고 지금 이제 그 졸업을 예정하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좋은 회사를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는지, 그런, 그리고 그런 좋은 회사에 취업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궁금하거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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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회사란 뭐 어떤 회사인지 알고 싶다.
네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해한 게 이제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이 회사가 좋은 회사인지 아닌지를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그걸 알아채는 방법.
구별했습니다. 네. 네.
일단은 첫 번째로 좀 생각을 해보면요. 좋은 회사는 어떤 회사인가요? 생각하시기에 좋은 회사라고 했으니까 어떤 게 좋다라는 의미인지, 내가 들어갔으면 하는 회사라는 의미일 것 같아서요. 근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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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제, 제 입장에서 좋은 회사는 제가 개발자로서 성장할 수 있는 회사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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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개발자로서 성장.
네.
네. 대개는 이제 좋은 회사인지 구별하는 방법 중에 제일 쉬운 것 중에 하나는요. 어, 성장 이제 말씀하셨는데 흔히 얘기하는 이제 좋은 회사 그러면은 세상에 가치를 많이 더하는 회사가 좋은 회사거든요.
네네.
그럼 세상에 가치를 많이 더하려면은 많은 사람이 거기서 제공하는 서비스나 제품을 써야겠죠.
네네.
다르게 얘기하면은 이름만 들으면 다 아는 회사가 사실은 좋은 회사예요.
음, 네네.
그냥 첫 번째로. 왜냐면은 그것보다 실제로 뭐 기술이 더 좋거나 뭐 하거나 다 필요 없어요. 왜냐면은 실제로 사람들이 많이 써야 효용성이 생기는 거니까요.
네네.
나 혼자서 너희들은 모르지만 난 비장의 기술이 있다, 뭐 이건 이 세상 기술이 아니다 막 그런 게 하나도 저랑 제 친구밖에 안 써요. 그러면은 좋은가? 잘 모르겠잖아요. 이게 하나가 있고, 두 번째로는 이제 성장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네.
그럼 성장을 한다라는 게 무엇인가가 저는 굉장히 중요할 것 같거든요.
음,
성장의 요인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첫 번째로는 흔히 이제 스킬을 키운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스킬은 두 가지가 있죠. 대개는 하드 스킬이랑 소프트 스킬. 근데 하드 스킬 같은 경우에는 공부를 열심히 하는 쪽에 가까워요. 그리고 소프트 스킬은 조직 생활을 많이 해보고 좋은 조직에 있으면 있을수록 좋은 게 많이 생기거든요. 문화적인 측면이 강하고 어떻게 보면 문명 같은 거예요, 이게. 예. 그래서 어느 회사, 어느 학교, 뭐 중학교, 고등학교, 뭐 대학교 다니시면서 학교를 바꿀 때마다 굉장히 안의 분위기라든가 친구 관계라든가 어떤 그런 게 많이 다르다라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음, 음,
어떤 학교는 갔더니 선생님들이 완전히 아 이거는 이 세상 사람들이 맞나 사람이신가요? 약간 그런 <laughs> 거일 수도 있고, 어떤 데 갔더니 야 진짜 이런 분들은 내가 평생 잊지 못하는 은사님이다 막 그럴 수도 있고.
음, 음,
근데 그게 학교가 전체적으로 그런 편이거든요. 몇몇 선생님만 특별하게 이상하게 행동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갖추는 게 저는 소프트 스킬적인 부분. 근데 되게 재밌는 거는 하드 스킬이 소프트 스킬을 따라가요. 예, 굉장히 조직이 딱딱하고 보수적이고 되게 이상한 성격 파탄자들만 모여 있어요. 근데 거기서 실력이 좋은 사람들이 막 있다? 저는 그런 경우는 보지 못했고, 실제로 조직의 창의성, 그 다음에 생산성, 그 다음에 학습, 조직의 학습에 대한 연구들을 보면은 심리적 안정감 뭐 그런 표현들을 쓰거든요. 조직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안전하다고 스스로 느끼고 그 다음에 그 안에서 얼마나 좋은 의견들을 낼 수 있는가. 심리적 안정감, 뭐 두려움 없는 조직이라고 나온 책이 있는데 거기 보면은 처음에 괜찮은 아이디어가 있어요. 그 인터뷰를 하는데 교수가 그런데 그거를 그럼 조직에다 얘기를 해서 하면 좋지 않겠느냐라고 했더니 그분이 저에겐 대학에 들어간 자녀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얘기를 못한다고 하는 거죠. 뭔가 두려운 거예요. 여기 잘리면 안 된다. <laughs> 대학 학비를 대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이 회사의 문화가 어떤가, 분위기가 어떤가. 그래서 일단 첫 번째 면접 때 알아보는 방법 중에 하나는요. 면접 때 회사를 좀 구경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표정을 짓고 있는가. 예. 사람들 표정에서 그런 걸 알 수 있어요. 네, 말할 때 그런 것들을 캐치를 좀 할 수가 있거든요. 두려우면서 좀 얘기하는 것 같은지, 아니면은 되게 원활하게 하는 것 같은지, 아니면 면접 때 이 사람이 나에게 압박 면접을 하는지, 되게 나를 막 아래 것으로 보면서 막 해요.
음,
그러면 아, 이 팀은 물론 면접자가 되게 이상한 면접 방법을 배웠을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평소 습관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런 것들로 좀 캐치라는 게 있고요. 두 번째로는 저는 이제 좀 자주 얘기하는 건데 개발자 기술 블로그 없는 데는 가지 마세요. 네, 네.
아, 네네.
그래서 거기에 다 써 있어요. 거기에 거짓말을 쓰더라도 좋으니까 거짓말이라도 없는 것보다는 낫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거를 보시고서 아, 이 회사는 이렇구나.
음,
세 번째로는 페이스북 뭐 이런 거 요새 많이 있으니까요. 염탐을 하세요.
아,
네, 페이스북 친구를 많이 맺으셔서 아, 이 회사 사람들은 실체가 어떻구나. 네, 네, 네.
아, 네네.
특히 친구 공개로 된 글들이 많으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친구가 되셔서 <laughs> 네.
아, 내부 사정.
겉에서는 이렇게 막 하지만 막 안에서는 이제 막 어쩌고 저쩌고 막 나오잖아요. 그런 것들을 좀 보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힘들거나 그런 거는 큰 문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다만 그런 것들에서 얼마나 빨리 회복할 수 있는가. 예를 들어서 아, 오늘도 너무 힘들게 일했다 뭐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런데도 그 사람이 안정감을 가지고 꾸준히 가는가, 그런 거를 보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외부에서 뭐 발표를 하거나 그런 기회가 있으면 자주 들으시면 좋아요. 요새는 이제 컨퍼런스를 코로나 때문에 못하고 있지만 컨퍼런스 다시 하고 뭐 그러면 가서 보시면은 자부심들이 느껴져요. 자기네 회사에 대한. 그다음에 부스에도 자기 직원들이 나와가지고 직접 홍보를 하는가. 예.
음,
그 안 나오고 무슨 외부의 사람들만 쓴다? 음, 별로 애착이, 예. 그러니까 회사에 대한 애착이 생겨요.
음,
좋은 회사들은. 그래서 저는 성장에 대한 거를 그런 식으로 문화랑 좀 연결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성장했다라는 증거는 많이 나오거든요. 겉으로.
음,
뭐 큰 회사들은 사실 기술 블로그 보면 되게 좋은 얘기들 많이 나오거든요. 성장했기 때문에, 배웠기 때문에 써요.
이미 알고 있던 거를 끄집어내서 쓰는 경우는 잘 없어요. 글을 쓸 때 블로그를 만약에 지금 기술 블로그 같은 거 하시는 거 있나요? 개인적으로?
아, 지금 그냥 티아이엘만 정리하고 있습니다.
아, 네. 티아이엘 쓰시면 블로그랑 비슷하잖아요. 이제 쓰실 때 이미 내가 잘 알고 있던 걸 거기에 쓰지 않는단 말이에요.
음.
그쵸?
네네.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새로 배운 거를 쓰시는 거죠. 그게 성장의 증거거든요.
네, 맞아요. 네.
기술 블로그를 운영하는 회사들도 마찬가지예요. 거기에 쓰는 게 이미 나는 다 알고 있는데 너에게 베풀어 주노라라고 쓰는 게 아니라 배운 거를 기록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이 회사에서 얼마나 배웠는지를 알 수 있겠죠.
음,
그게 바로 내가 가질 수 있는 성장의 가능성이 되겠죠. 네. 그런 식으로 좀 염탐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참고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기술이 어떻게 변천했나도 보시면 좋아요. 저는 뭐 예전에 우아한 형제들이 있었을 때 재밌던 게 에이에스피, 피에이치피, 자바, 스프링 그런 식으로 쭉 넘어온 거라서 그게 넘어왔다라는 거는 되게 안에 있는 사람들이 성장을 많이 했다라는 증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런 것도 이렇게 외부에서 유심히 보시면은 재밌을 거예요. 요새는 최근에는 기술 블로그에도 무슨 예전에 어떤 기술이 있었는데 이걸로 옮겨갔습니다라는 얘기들 많이 쓰거든요. 그런 것도 유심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 외에는 네, 테스트 코드 같은 거 작성하는 회사, 우대사항에 아 티디디 아니냐, 테스트 코드 아니냐, 짝 프로그래밍 뭐 agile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있으면 아 좋은 회사 뭐 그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믿을 게 못 되긴 하는데, 왜냐면 그런 걸 하고 싶었으나 못했습니다 일 수도 있어서 우리 조직은 그런 걸 하고 싶습니다. <laughs> 네, 어느 정도는 그렇게 페이스북을 통해서 뒷작업과 <laughs> 여러 가지를 통해서 알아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답변이 됐나요? 네.
네네, 잘 된 것 같아요. 네.
음, 코드숨 진행하셨잖아요.
네네.
간단하게 느낀 점 혹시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아, 제가 그, 사실 이제 학기 중에 인턴을 했었고, 지난 겨울방학에도 인턴을 육 개월, 총 육 개월 동안 했었는데, 회사에서 인턴 하면서 이제 저는 좀 느꼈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아, 코드 리뷰 받고 싶은데 이제 해주는 사람이 없고, 그냥 뭔가 좀 그런 갈증이 좀 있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이 해소가 됐던 것 같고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그리고 티디디 같은 것도 제가 정말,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약간 막연함이 있었는데, 코드숨 이제 그 진행하면서 그런 부분들이 좀 채워졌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그리고 되게 개발자로서 되게 좋은 습관들 있잖아요.
음, 음.
그런 거를 좀 많이 이제 잘 해낼 수 있게끔 좀 도움을 많이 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까 회고 얘기가 나왔었는데 회고도 그렇고 그냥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런 부분을 좀 잘 하면은 이렇게 꾸준히 하게 되면은 아, 좋은 개발자로 성- 성장할 수 있겠다 이런 확신이 이제 들게 만드는 프로그램이었어서 저는 그런 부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그렇군요.
네네.
네, 멋지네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와, 여러분 안녕. <laughs>